여기 와서 여덟 알씩 먹었어요. 근데 지금 현재 그 비문증이라고 이 눈에 그제 막 무늬가 있고 막 그런 게 제가 좀 심했어요, 이쪽이. 근데 그게 나 깜짝 놀랐어요. 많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아주 진했던 게 엷은 회색으로 이렇게. 그래서 전에 이제 그 안과에서 <laughs> 처음 보는 선생님이 아니 이래갖고 눈이 보이냐고. 그래서 아니 보이는 거는 뭐 괜찮습니다 그랬는데 요번에 제가 그 비문증으로 어휴 이렇게 좋은 거구나 아주 새삼 놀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이제 한국에 가서는 저 아픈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전하려고 합니다.
얼마 동안 잡수셨는가?
어,
네알네알은 언제부터 드셨었어요?
어, 네 알씩은요, 한 일 년?
네 알, 네 알, 여덟 하루에.
일 년 연속?
일 년 정도. 네네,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저는 동생이 아, 이거 좋아. 그래서 그냥 먹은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고 얼만큼 좋다는 거는 하나 몰랐죠. 근데 어, 요번에 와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듣고 아, 이렇게 좋은 아주 영양소구나 아주 새삼 느꼈습니다. 비문증이 없어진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